요즘에 V리그, 실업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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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뭐 프로는 뭐고 실업은 뭐야? 이걸 알기 전에 협회와 연맹 두 개 같다고 생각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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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다른 거예요?
달라요. 완전 달라요. 배구협회는 대한배구협회예요. 국가대표, 국제대회, 대통령배, 종별선수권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가 아닌 아마추어 대회와 국제대회를 총괄하는, 여기에 생활체육까지. 이게 대한배구협회입니다. 한국배구연맹이에요. 프로를 위한 단체예요. V리그, 리그를 위해 운영되는 주체인 거예요.
그럼 V리그만?
그렇죠.
음.
축구 K리그 알죠? K리그는 연맹이에요. 그런데 축구협회는 다른 거예요.
국가대표 다.
약간 축구협회의 K리그가 산하기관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배구는 달라요. 배구는 연맹이 더 힘이 있어요.
음,
대한배구협회 연맹제가 초등배구연맹, 중고배구연맹, 대학배구연맹, 실업배구연맹 등등이 있어요. 이 배구협회에 있는 실업연맹에서 주최하는 대회가 실업리그, 실업대회인 거예요. 실업리그는 프로가 아니고 지자체에서 운영을 하고, 뭐 수원시청, 포항시체육회, 양산시청, 대구시청 이렇게. 프로 수준의 급여는 받지는 못하고 약간 준공무원이죠.
음,
시에서 운동하고. 그래서 이제 뭐 대표적인 경기가 실업리그도 있고, 가장 큰 대회가 전국체전.
아, 아.
전국체전 우승해야 보너스도 많이 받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아, 지자체 소속이니까 전국체전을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시 대표로. 프로는 기업들이 프로페셔널 돈 버는 리그, 돈 쓰는 리그를 만들겠다, 전문적인 리그를 만들겠다 해서 만든 게 흥국생명, GS 이런 기업 구단팀들이 운영을 하고 그 시즌을 치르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뛰는 리그가 다른 거예요.
네. 뛰는 판이 다른 거네.
아, 그렇죠. BINGOMAN 유튜브.